저는 40대 이상 분들이 블러셔를 꼭 하셨으면 좋겠거든요. 똑같은 섀도우를 썼는데 눈이 좀 둥둥 떠 보이는 날 있고, 섀도우를 했을 때 오히려 좀 나이 들어 보이는 경우라든지 결이 살아 보인다 이런 경우가 있어서 오늘은 좀 촉촉하고 좀 자연스러워 보이고 싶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좀 데일리하고 싶다. 블러셔들 있죠. 요즘 택하는 색들이 보이시죠? 다 약간 이런 톤들이에요. 요거 디올 완전 신상. <laughs> 요 컬러 진짜 예뻐요. 이렇게 보이죠? 통통 튀는데 다운 느낌이 있어. 뽀용뽀용 하느라고 흰기 많으면 걔가 눈에서 좀 부어 보일 수 있는데 여기다가 쓱 바르면 안 한 거, 여기 한 거 운치가 달라요. 웜 톤에 핑크 한 방울 번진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화사한 느낌이 있어. 막 눈 밑에 하이라이트나 커버, 다크서클, 기미 커버 이런 거 많이 한 것보다 가볍게 블러셔 하잖아요. 얼굴이 훨씬 더 작아 보이기도 하고 어려 보이기도 해요. 여기 밝은 거보다 이렇게 컬러감을 주는 게 예뻐 보이기도 해요. 저는 40대 이상 분들이 블러셔를 꼭 하셨으면 좋겠거든요.